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4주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인데요. 잘 아는 말씀입니다. A new command I give you. 새로운 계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Love one another. 서로 사랑하세요. As I have loved you. 내가 너희를 사랑해 온 것처럼, 마치 뭐뭐 한 것처럼. So, 그렇게 함으로써, you must love one another. 너희들이 그렇게 서로 사랑해야만 합니다. by this 이렇게 함으로써 all men 모든 사람들이 will know that you are my disciples 너희들이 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if you love one another 만약에 너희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dear children 사랑하는 자녀들아 let us not love with words or tongue let us not 어 uh, 우리가 뭘 하지 않도록 가자 이런 것이죠. 뭘 하지 않게 하자 하라. 어, love 사랑하는데 with words or tongue 말이나 예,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but with actions and in truth action 예, 행동하고 진정으로 사랑하세요. 빌립보서 2장 3절의 사절 말씀입니다. Do nothing out of selfish ambition 아무 것도 이기적인 야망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laughs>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Or vain conceit, 헛된 자만이나 어, 이런 것들은 하지 말고, but in humility, 겸손함으로서 하세요. 겸손함으로서 do 하라는 뜻이죠. Consider others better than yourselves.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너희 자신들보다 낮게 생각하세요. Each of you should look 너희 모두는 should look 어, 이제 돌아보야만 한다. Not only to your own interest Not only 뭐뭐뿐 아니라 이런거죠. 너희 자신들의 interest 관심사뿐만이 아니라 but also to the interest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일들, 관심사들을 어, 돌아보야만 합니다. 베드루 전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young m e n in the same way be submissive to those who are older 젊은 사람들 젊은, 젊은 자들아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더 나이 드신 분들께 submissive 어, 이제 순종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all of you close yourselves 모든 너희들 모두 너희 자신들을 close 옷 입으세요 with humility toward one another. 아덴 사람 서로 서로를 향한 humility, 겸손함으로 참 아름다운 표현이죠. 겸손함으로 옷을 입으세요. because 왜냐하면 God opposes 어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반대하신다. The proud, 교만한 자들을 반대하시고 but 그 대신에 gives grace to the humble. 겸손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humble yourselves. 너희 자신들 겸손하세요. Therefore, 그렇게 함으로써 under God's mighty hand. 하나님의 능하신 손알에서 겸손하세요. That, 이하가 됩니다. He may lift you up in due time. In due time, 그 어떤 때가 이르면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lift up, 높여 주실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3절 말씀 but among you 너희들 어, 가운데서 there must not be even a hint of sexual immorality 힌트하면 아주 조그만한 그런 어, 희미한 것들까지도 해서는 안 된다 어, sexual immorality 이 성적 부도덕한 것들은 조금도 하면 안 되고 or of any uh, kind of impurity impurity 하면 pure 하면 순수한 건데요 어, 제 약간 어임 임자가 이미 들어가서 어 순수하지 않은 더러운 더러운 것 어떤 종류의 더러운 것 or of greed 어 욕심 부리는 거예요 탐욕 이런 것들은 조금이라도 하지 말아라 because these are improper for God's holy people. 하, 이거 왜냐면 하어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게 improper 전혀 어울리지 않고 적절하지가 않다. 베드로전서 2장1 1절 말씀입니다. dear friends 사랑하는 친구들아, I urge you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건면한다, 이렇게 도다 드린다. as aliens, alien 아시죠? 예, alien 외계인 And strangers in the world. 이 세상에서는 우리는 외계인이나 이방인과 같은 나그네와 같은 존재예요. 어, 그런 너희들에게 권한다 to abstain, abstain, 삼가하시오, 삼가하세요, 피하세요, from sinful desires, 죄악된 욕망으로부터 삼가하세요, which were against your soul. 이 죄악된 욕망들은 너희들의 영혼과 예, 싸운 자, 전쟁을 벌인다, 이런 뜻입니다. 네, 어, 오늘도, 어, 너무 감사하고요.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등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